개타렉 갈까요? 아니면은 마귀 피라마드 갈까요? 개타렉 갈까요?
아, 새 지휘관님이시군요. 얼마
타렉이 또 4성이 됐거든? 그러면 4성을 좀 빨리 찍어보자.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행운의 여신은 내
아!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어우, 상점이 맛이가 없는데요.
아니면 시간...
야, 맛이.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야, 상점이 너무 안 좋은데요? 상점이 좀 냄새가 납니다. 개타렉만 찾으면 되긴 해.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개를 이번 타이밍쯤에는 좀 누르는 게. 진화맨 reroll 타렉! 어우, 통과할 수 있을까요? Not bad.
행운의 여신은 내.
어우, 쉣! 타이밍 재수없다. 응이 아기 코따 뽑은 타이밍에 만나버렸어요. 태양의 거인, 이런 미친. 태양의 거인 너무 세죠. 아, 큰일이가 났네. 태양의 거인. 태양의 거인 못 잡고. 그러면 딜이 몇이야? 12뎀? 와우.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이제 하찮은 하수인들이 덜 나올 겁니다.
자, 이제 4렙도 찍었으니까 무조건 타렉고사 찾으러 갑니다. 기적의 까비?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자, 타렉 찾으러 가자. 타렉. 오! 이게 나와 바로? 하나 더!
더 둘러보는 것보다 고용하는 게 좋겠.
타렉 하나만 더 주세요. <gasps> What?
더 둘러보는 것보다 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Holy shit! Oh my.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그걸 찾아야 되겠다. 요거 첨보 부여하는 친구랑 꼬치. 토도도독. 부와. 야, 여기 쳐야 된다. 오케이. 예. 오케이가 아니네? What?
돌아오셨군요. 정말
어? 일단 지금 합치면은 약간 돈이 조금 손해를 보니까 이 시정에서 한 번 더 꿀 빨고 다음 턴에 일단 합치자.
간수의 눈길 끌지 마시게.
아, 이러면 타렉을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타렉 친구를 하나를 더 찾아야 돼요. 짱룡. 짱룡 존내 아파요. 얼방 있을 때 만나서 다행. 그리고 켈투는 내 거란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갈렉 끄스? 에라 모르겠다! 헐! 어? 개 종족값은 야수다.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차 한잔 하겠나?
국밥, 국밥. 저는 국밥 말고요. 이쪽에다가 요 블랑시 놓고 블랑시 이거 개로 버프 넣고 싶은데 뭔 느낌인지 아시죠? 두두두두 바바바바바박. What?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앨리스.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됩니다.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가장 낮은을 쏴요. 왜 why? 상대의 영혼의 소환사 체력 1다리 저격. 홀리 쉣. 토도독. 오케이. 휴 개꿀. 사마귀 저격 야미. 니가 사마귀 없으면 내 타렉 어떻게 잡을 건데? 으이? 어떻게 잡을 건데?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안주하지 마십시오.
응애 갈라크론드. 와우.
명중이다. 하!
오른쪽은 아마 대비를 할 거고요. 가장 낮은이 정배인 것 같긴 한데.
간수의 눈길을 끌지 마시게.
야, 이 친구 덱 어마무시한데? 와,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신도레이가 일을 하나도 못했다? 신도레이가 뭘 하나도 못 잘랐는데? 너무 순서대로 싸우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와, 그거 소환까지 다 해준다고? 와우, 16.6%? 오케이.
7명의 상대가 당신을 가로막고 있군요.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잘하셨습니다. 안주하지 마십시오.
해적이 나와야 되겠죠?
10번째 규칙.
그렇죠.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이게 왜 궤적이 안 나와요?
탐나는 실력을 지닌
이것도 페어야? 다시 생긴 페어.
폭력의 소질이군요.
오! 아니, 패치스가 이렇게 상점이 잘 나온다고? 패치스가 <laughs> 해적을 뽑으면 막지 못하는데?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오. 레전드네. 이거 3골려가 딱 나와가지고 또 업하면서 영능까지 했더니 선장.
강화할 때가 되긴 했죠.
아니, 야, 한 대에 선장님만 몇 명이야? 아니, 선장만 3명이 있으면, 아니, 5명. 뱃사람이 안 죽는데요? 더 걸렸다. 아니, 뱃사람이 안 죽어. 오! 뱃사람 펀치. 오! 아유, 감사합니다. 오. 아, 순실씨. 고마워. 와, 뭉뭉? 업은 근데 또 달려야 되는데. 아!
옥석은 잘 가리셨군요.
No! 어. 어.
누구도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
이야, 이거는 내가 해본 패치스 중에 가장 잘 풀린 것 같은데? 이렇게 존나게 잘 풀렸으면은 굳이 뚜스가르 약탈자를 쓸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불안 나오면 그때 쓰든가 좀 해보자고. 이거? 이거는 일단 다음 턴 무조건 6렙 달려야지. 어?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와, 이거 진짜 뭐냐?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진짜 뭐야? 아니, 이렇게 잘 나오면은, 와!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뭐냐, 이거. 와. 아, 이거 으르렁니를 그냥 팔게요. 이거는 페어, 이 뱃사람 페어마저 소중하게.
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
아, 운이 없다. 아, 그레타가 안 나오네. 운이 없네. <laughs> 오이, 선장 들창고님 오셨는데 남쪽 바다 선장 너는 이제 그만해. 와, 아니 약골까지? 아니 뭐 다 주는데 진짜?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운빠에다가 독에다가 뭐시여. 아이고, 촤댔는데. What?
너무 약하다고요? 아홉 번째 규칙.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 오! 야미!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고객이 챙겨줄 겁니다.
돈이 계속 복사가 된다고? 브란까지 완벽합니다.
소소한 구매로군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질투의 눈길이
호! 황금 브란은 뭐니? <clears throat> 이 친구 이기려면은 그 조합을 만들어야 되겠는데, 그 조합을 완성하지 못하면은 쉽지 않은데.
이 소란스러운 여덟 번째 규칙.
모험을 떠날 때다.
려면 선술집을 강화할 것.
No!
천리길도 한 하수인부터라지요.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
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다행이다, 진짜 6렙에서 그레타 뽑아서 진짜 <clears throat> 부활했네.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 실통, 아, 잠깐만, 이거 그거를 사마귀를 남겨놨어요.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모으셨군요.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큰 도움이 되겠군요.
아, 안돼, 안돼, 저거 안돼. 시간이 너무 꺼져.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100km입니다. 다행이다.